고물가 시대 구독 서비스 가격마저 나날이 오르는 구독플레이션에 구독 경제 피로감을 호소하는 소비자가 적지 않지만 플랫폼 기업들은 구독 비즈니스 모델 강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카카오모빌리티는 구독형 서비스 카카오T 멤버스 도입을 위한 시범 테스트 참여자를 모집 중입니다. 신규 비즈니스 모델 발굴과 고정 고객층 확보, 두 마리 토끼를 노리는 전략입니다. 국내 대표 플랫폼들도 각기 구독 모델 강화 방침을 드러내며 수익화를 꾀하고 있는데요. 네이버는 높은 충성 고객을 확보한 네이버 멤버십 서비스의 강화를, 카카오는 카카오톡 기반 신규 구독 모델 발굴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구독 경쟁 속 과도한 요금 인상 등 소비자 피해를 막기 위한 대책이 마련돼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는데요. 실제로 OTT 플랫폼을 시작으로 쿠팡 등 이커머스 플랫폼까지 요금을 줄줄이 인상하며 소비자들의 원성을 산 바 있습니다.
시장이 독과점화로 흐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대체적인 플랫폼이 나타나고자 할 때 그걸 적극적으로 좀 지원할 필요가 있다. 지금 현재 이렇게 굉장히 독점적 성격 혹은 과점적 성격을 띈 그러한 플랫폼들이 이러한 멤버십 fee나 이런 거를 너무나 많이 올리고자 할 때는 그걸 조금 제재할 필요가 있다.
뉴스토마토 배덕훈입니다.